Shit, I can see shit! Please mercy! 지금 교전 타율이 좋지가 않아. 그래서 오늘 좀 full CS 같이 좀 하려고. 아휴, 퀘스트 막 빨리 깨고 총에 좀 묶이는 미션들을 좀 제외하고 나머지 좀 재밌는 거 좀 하러 다니려고. 아 씨발,
총에 좀 웃기는 거 말고 재밌는 게 뭐야?
퀘스트가 이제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해안선 있고.
<laughs> 좋은 퀘스트가 뭐예요, 오빠?
수오타 세가 아우 으아! <laughs> 숙제긴 숙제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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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Let's go, let's go, let's go. 난 싸우러 간다.
네?
아, 개새끼들 어딨노? 이 개새끼들.
<laughs> 너 세상에서 제일 용감해 보여. 산타다 산타.
산타가 왔어요. 고고와 우아라스루.
<laughs>
오, 왜 아무것도 없냐?
그니까
오, 산타? 오, 불의 산타다.
내 1kill 제어라.
산타! <laughs>
총피하면 먹어.
아니, 난 이거면 충분해.
고구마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하.
고구마 리볼버가 제일 무섭다고 세상에서.
립탄이야.
아 리타. <laughs>
오, 있다, 있다, 있다. 텐트, 텐트.
잘 못 들은 척 할걸.
뭐는 숟갈, 뭐는 블리에. Open the door. 아, 어. 아하.
<laughs> 너.
쪽팔리게. 예. 아! 왼쪽에 2층에 있어.
어! 알틴이야? 저 바바리안. 아 존나 야하잖아 이거. 오프셈 이거.
<laughs>
<laughs> 아, 존나 바바리맨 같아.
피만 입었어.
어. 집에 왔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집에 왔어?
여보세요?
집에 왔어?
들려?
집에 왔어?
여보세요?
집에 왔어? 집에 왔어?
들려요?
집에 왔어?
<laughs>
집에 왔어?
마이크 튕기신 것 같은데?
집에 <laughs> 집에 왔어?
<laughs>
들리잖아.
마이크 튕기신 것 같아.
어, 그니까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지훈이 왔어?
여보세요?
네 톤만 봐도 나는 알아.
<laughs>
<laughs>
이 사람이 지금 뭐야, 유클갑 애들이 왜 안 가져가?
못생겨서 안 가져간 걸 수도 있어.
총만 보고 갑바 확인 안 하는 애들 꽤 있어.
그런가 봐요.
근데 이제
특히 내 갑바 같은 경우 이런 거 존나 못생긴 거 오클 넣어놓으면 안 가져간다 이 말이지.
땀 냄새 백인 거 아니야?
이 보여 이거? 이 사이사이에 이게 냄새가 이렇게 쏙쏙 배인다니까?
<laughs> 너무 빨아 입어가지고 지금 어.
염지한 것처럼? 어. <laughs> 아니 저번에 오클짜리 좀 몇 번 빨아 입었거든?
어.
14 남던데 14?
한 대 맞으면 사라지겠는데?
<laughs> 그니까 돌아왔다. 나의 사랑 돌아왔다. <laughs>
니거 15화 하입 순위 또 들어갔네.
아 나이스. 이거는 네 와이프분이 많이 해줬다. 어.
<laughs> 어쨌든 기분은 좋으셨다.
Спасибо.
나중 가서는 자기 귀엽다는 댓글 캡처해놨어.
아 이건 근데 왜 이렇게 빡세냐?
난 그냥 들어가서 기숙사 짱 먹은 다음에 그냥 오는 scav들 다 잡고 댕긴다.
어우 씨발 이 새끼.
어어호. 아, 내가 저렇게 댕겼어.
와. 아니야.
테드 깰 때.
넌 그렇게 다녔을지 모르겠지만,
킬.
어어어어.
너가 좋게 했으면 내가 너를 신고했을 거야.
어. 아, 야, 난 저 KD는 안 나와.
<laughs>
야, 난 저 복장만 똑같았을 뿐이야.
아레나. 나도 딱 감고 가야 되나, 나도?
여러분 아레나 합시다.
아레나 얼마예요?
EOD라 그냥 무료로 즐겨서.
어, 어.
한 4, 5만 원 하지 않나?
나 그냥 다음 달 월급 타면 사야겠다. 어너드.
꿈과 희망.
그치, 어느새 사면 공짜긴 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아레나 살까? 아니 그거 살 바엔 그냥 어너드 사고 말지.
자동차랑 다를 게 없음. 그 돈이면 씨팔 이런다니까.
음.
결국에는 언어드에서 멈춤.
아니 나 이번 주 로또 될 거야.
때문에 나중에 아이스크림 하나만 사줘.
아니 나 어너드 돌린다니까.
아 자꾸 프랍 바꿔.
돌려서 돈이 남을 건데.
돈이 있으면 뭐함. 타르코프 해야 된다고. 돈은 들어와도 보험을 안 챙겨준다고. 씨발.
<laughs>
<laughs> 바게트 저 두 칸으로 살잖아.
<laughs> 나 쉽지 않아. <laughs>
<laughs>
오!
왜, 내가 왜 줬어, 씨발아!
어휴.
오오오 오, 야, 야.
씨발. 너무 지뢰, 씨발. <laughs> 아니, 공장인데 왜 이렇게 오시지?
아우.
이유가 있지 아니신가? 이유가 없나? 왜, 나 머리가 너무 뜨거워, 지금.
아, 이유가 없나?
아니, 아이언맨이잖아, 이거는. 홀리데이, 저렇게 죽여 하니까 죽인 거잖아, 지금. 즉살 모드 가동. 에이!
Hey, bro.
길라, 길라, 길라.
알겠라.
It's okay. Are you good? Did you kill my friend? You fucking animal! Why did you do that? 님은 내 친구가 아닌데? 어우, 님이 이거 죽였구만.
누구 아들내미랑 다르게 스코님 아들내미 참 보기 좋다.
그니까. 아, 너 그거 애들 다 든다고, 어? 내 아들내미 단거리 선출이야, 어?
나한테 샷 날라오는데?
문영건 누구야? 문영건 누구야?
나 빠졌어. 연자로.
저요?
어, 산타 씨발년 개잘 쏘네? 으. 아!
야, 미안. 아.
아. 어? 어, 내 화면 왜 이래? 내 화면 왜 이래? 아, 내, 아.
<laughs>
Hello.
Hello. Are you friendly?
Yes, I'm friendly. Let's go accept.
Okay. I know you're thinking. Let's go, daddy.
Show your loot.
Oh, thank you. Thanks a lot.
AK-12 on the ground there too.
Okay, cool. Thank you, bro.
Oh, good. Thank you.